누군 안 하고 싶냐고. 혼자서 서울 생활 하려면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 아, 복잡하게 생각 안 하고 연기만 하던 때가 좋았다. 그땐 졸업만 하면 내 세상일 줄 알았는데. 에이씨, 흘러가는 대로 살면 뭐 어때, 어? 다들 이렇게 산다고. 아, 아니야. 그래도 포기할 순 없지. 응. 주환이 그 자식은 은퇴네 극단 오디션 봤다는데 난 회사에서 깨지기나 하고. 에휴. 아니야, 어, 괜찮아, 어? 돈 더 모으고 한 이 년 동안 일 안 해도 먹고 살 만큼만 모으면 다시 시작하자. 참, 다시 시작은 무슨. 계약직으로 붙어있는 게 대단한 거지. 아, 아우, 날씨는 더럽게 좋아요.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오, 여위어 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도 하는데 오, 아름다운 세상 너는 알았지 내가 사랑한 모습. 오, 아, 아, 아우, 씨, 깜짝이야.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잖아요.
야? 아니, 근데 저번부터 뭡니까? 왜 반말이에요? 아, 도대체 왜 이러시는데요? 그만 가시라고요. 아, 아, 됐다. 어, 미친 인간이랑 말 상대하면 나만 손해지. 아유, 참. 아이고. 아, 예, 뭐. 잘 알겠습니다. 예. 아휴, 참. 먼저 갑니다. 알코올의 독성이 빈 속을 찔렀다. 불법을 저지른 듯한 짜릿함. 백사장이 아닌 모래바닥에서라도 잠시 쉬고 싶었다. 나는 금세 침묵에 이르렀고 내 마음을 넘겨짚었는지 채아도 보조를 맞췄다. 창고라고 불리는 작업실에는 철가방, 문 손잡이, 깡통, 톱, 바이올린 활, 구두, 로프, 용수철, 자동차 문짝이 나름의 질서 속에 존재했다. 스스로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지만 물성을 깨우는 힘에 연주하는 악기들. 악기들은 지휘자가 없다는 듯 고요했다. 소리에 민감한 사람에게 고요는 휴식 또는 죽음과 같다. 스르르 눈이 감겼다. 그러나 곧 수면의 문턱을 넘다 정강이가 쾅! 부딪혔다. 집 근처를 돌거나 여행을 떠나서 풀벌레, 지하터널, 경운기, 야적장, 항만, 오일장, 밤바다에 붐마이크를 갖다 댔다. 녹음 파일들을 순서대로 차곡차곡 쌓았고 녹음한 소리를 들으며 잠들었다. 시간은 왜곡 없이 흘렀고 나는 날짜와 요일 감각을 잃었다. 일상에 파동이 없었다. 파동이 없으므로 외부에 닿는 주파수도 없을 터였다. 송신하지 않고 수신하지 않는 생활. 나는 자유로이 고립되었다고 느꼈다.